로이교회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명랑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픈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간밤에도 또 단잠 허락해 주시고 이렇게 주님 안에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금요일 아침을 주셨사오니 오늘 또 새로운 생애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 안에 의지하고 순종하는 그 길만이 정말 예수님 안에서 복된 길이라는 것을 꼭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도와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우리 열왕기상 십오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십육 절부터 우리 두 절만
이십오 절, 이십오 절.
네. 예, 그 우리 어, 어저께 연결을 위해서 십육, 십칠 두 절만 읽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왕 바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스라엘의 왕 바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멘.
아멘.
우리 이 아사 왕은 우리 그 북왕국 우리 르호보암 다음에 이어서 이제 그 아들이 잠시 통치하고 그 다음 이제 이 아사가 이렇게 왕위를 이었습니다. 이 아사는 그의 조상 다윗처럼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모든 우상 숭배자들 쫓아내고 또 동성연애 다 쫓아내고 모든 우상을 쫓아내는 아주 좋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사는 사십일 년 동안 아주 오랫동안 이렇게 통치를 하는데, 아사가 그렇게 오랫동안 통치하는 때에 북왕국은 세 번 왕이 이렇게 바뀝니다. 이런 이제 관계로 북왕국의 이제 바사는 이렇게 저 아사와 전쟁이 있었고, 바사의 그 어, 생애가 그렇게 길지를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에, 그가 에, 이렇게 에, 그다음 에, 이스라엘 나답이 이제 왕이 됐는데, 자, 여기에 그 이십삼 절 보니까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에 성읍을 건축하는 일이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해서 아사가 이제 그 조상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가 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요까지가 이제 어제까지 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이십오 절에 갑니다. 지금 우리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인데, 유다의 아사왕 둘째 번 해에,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어, 두 왕 사이에 비교하면서 하기 때문에 여기 죽었더라 이렇게 기사 나오고는 그 다음 또 이십오 절에는 아사왕 이 년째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이제 비교법 때문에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북방에 또 이제 왕이 나답이 됐는데 그가 이 년 동안밖에 통치를 못했습니다. 어, 짧게 했죠. 북왕국에서 제일 어, 이렇게 단명한 왕은 시므리가 있는데 그가 칠 그래 일주일밖에 왕 못됐습니다. 그 오늘 우리가 읽는데 여기 또 우리 나답도 비교적 짧게 왕이 됐거든요. 여로보암의 아들. 그리고 쿠데타를 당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합니다. 아버지의 길을 좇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그 죄 중에 행합니다. 이에 잇사갈 족속인 아히야의 아들 바사가 모반해 가지고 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론을 에서 그를 죽였다. 그래서 이 여로보암의 집안이 끊기고 지금 이제 쿠데타가 일어났습니다. 일차적인 쿠데타입니다. 그래서 이 바사가 정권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니 유다의 왕 아사왕 셋째 해에 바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해서 왕이 되므로 아, 이 그 나답은 이 년밖에 왕하지 못하고 그 다음 쿠데타로 바사에게 정권을 물려줍니다. 이십구 절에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했다. 이거는 우리 저 실로에 계시는 나이 많은 아히야 선지자가 이미 예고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그대로 이루어졌고요. 삼십 절에 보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습니다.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느냐. 북쪽에는 이스라엘 역대지략, 남쪽에는 유다 역대지략. 이래서 이 두 왕조의 일들이 역대지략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사 사이에는 일생 동안 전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입니다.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사가 이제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십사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꽤 다스렸습니다. 이때만 해도 수도가 디르사인데 이게 이제 오므리 때에 사마리아로 천도합니다. 그러니까 이 디르사는 임시 수도였습니다. 그 다음 이제 삼십사 절에 갑니다. 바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습니다. 바사가 이 여로보암 그 집안을 다 망하게 하면서도 신앙의 노선은 그렇게 또 종교다원주의로 그렇게 또 우상을 숭배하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버리고 맙니다.
그때 이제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합니다. 이분은 선지자 예후입니다. 후에 보면은 또 왕 예후라는 분이 또 등장하는데 바사를 꾸짖어요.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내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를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과 집같이 되게 하리니 하고 이 예후 선지자가 경고의 메시지를 단단히 전합니다. 그래서 이 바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를 들에서 이렇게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단단히 경고를 했습니다. 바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도다. 그래서 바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잡니다. 죽었습니다. 디르사에 장사됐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지만 엘라도 역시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냐의 아들 선지자 예후에게도 임하사 바사와 그의 집을 꾸짖으심은 그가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므로 그의 집을 쳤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남쪽에는 여전히 아사왕입니다. 아사왕은 지금 사십일 년간 통치를 했기 때문에 북방에는 지금 새 왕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이 아사왕 이십육 년에 바사의 아들인 엘라가 디르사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것도 단명합니다. 이 년 동안 통치밖에 못합니다. 엘라가 디르사에서 왕국 맡은 자 디르사의 집에서 마시며 취할 때에 그 신하 곧 병거 절반을 통치한 지휘관 시므리가 왕을 모반했습니다. 시므리 이 장군, 유명한 장군이었는데 이 사람이 왕을 모반하여 왕을 죽입니다. 시므리가 들어가서 그를 쳐 죽이고 두 번째 쿠데타가 났습니다. 그들, 그를 대신해서 왕이 됐는데 유다의 아사왕, 이게 제이십칠 년째입니다. 그런데요, 시므리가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바사의 온 집안 사람을 죽였고 남자는 그의 친족인즉 그의 친구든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멸했는데 이, 아, 시므리가 아주 최고 단명한 일주일밖에 통치를 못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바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지자 예후를 통해서 바사를 꾸짖어 하신 말씀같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바사의 모든 죄와 그 아들의 엘라의 죄 때문에 에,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모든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하셨다. 그래서 엘라의 에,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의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않았냐. 그런데 십오 절에 보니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일 동안 한 주간입니다. 한 주간만 왕이 되니라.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을 향해서 진을 치고 있는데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자인 오므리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습니다. 이 오므리는요, 성경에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지만 이분은 고대 근동사며 또 이렇게 왕조사에 보면은 대단한 왕이었습니다. 이 오므리가 이 북왕국 가장 튼튼하게 했던 왕입니다. 이분이 바로 사마리아로 천도했어요. 그리고 사마리아를 크게 건설했던 왕이고 그의 아들인 아합 왕, 또 그거를 이제 두로 왕과 함께 결혼관계를 맺음으로 나라를 굉장히 강성하게 했던 왕이 바로 오므리인데, 역시 이제 우상 숭배자 보니까 성경에 기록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평가를 못 듣습니다. 하여튼 이 오므리는 대단한 장군이었고 시므리를 갈아치우고 이 양반이 이제 왕으로 쓴데 이걸 오므리 왕조라 그럽니다. 이 북왕국이 이렇게 쿠데타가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오므리가 이에 이스라엘 온 무리를 거느리고 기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포위하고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되는 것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자살과 같은 것이죠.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그가 이, 이스라엘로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그 북방왕은 전부 다 여로보암 길을 따라요. 전부 다 그 그래서 우상 숭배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도 남방에 있는 예루살렘은 좀 나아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십 절에 보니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는 이제 오므리의 통치 시대가 들어갑니다.
북왕국에서 가장 전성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둘로 나뉘어서 그 북방에도 또 둘로 나뉘었습니다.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랐고 그를 왕으로 삼으려 했고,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습니다. 근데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정식으로 왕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여전히 남쪽에는 아사가 통치하고 있었어요. 아사는 사십일 년을 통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해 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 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오므리가 십이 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는 육 년 다스리고 그 다음 육 년은 사마리아로 천도했어요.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샀습니다. 세멜이라는 말과 사마리아 말이 같은 말이에요. 세멜, 그 모음을 어떻게 띄느냐에 따라서 세멜로 읽거나 사마리아로 읽거나 뭐 저 자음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세겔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을 하고 그 건축한 성읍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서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고대 근동학 공부하는 시험에서 이 사마리아의 본래 이름은 뭐냐 이렇게 시험에 나옵니다. 세멜입니다. 그래서 이 오므리가 건축했던 사마리아 성이요, 지금 또 거기 피엘로 땅에 있는데 웨스트뱅크에 거기 지금 또 가보면은 이 오므리가 건축한 성터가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 전에 어떤 왕보다도 더욱 악하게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우상숭배입니다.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신앙 문제만큼은 계속 종교다원으로 나갑니다. 계속 우상숭배. 이게 열아홉 왕이 다 그랬습니다. 북방에 있는 왕들이. 그래서 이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었냐. 성경에 이렇게 짧게 기록하지만 고대 근동학에서는 오므리가요, 이게 군대도 강하게 했죠. 나라도 강성하게 했죠. 그리고 또한 이 사마리아로 천도해가지고 든든하게 정말 수도다운 수도로 만든 겁니다. 이 디르사 가보면은 지금도 아주 그 별로 그렇게 크지도 않는 성으로 그렇게 했는데, 사마리아로 천도하고 나서는 이 사마리아를 정말 수도답게 만든 사람이 오므리였습니다.
그리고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해서 왕이 되었다. 그래서 이 아합 왕의 활동이 많지 않습니까? 오므리의 아들입니다. 근데 이 오므리 왕조도 아, 오므리와 아합 두 왕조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또 쿠데타 일으킵니다. 그래서 여섯 번이나 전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전히 남쪽에는 아사 왕이 계속 어, 왕으로 있었는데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 다스렸다. 꽤 길게 다스립니다. 그런데 이 아합이요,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오므리의 아버지가 그를 어디에 장가를 보냈냐면은 저 시돈 여자의 그 공주 이세벨 아내로 받게 함으로 바알 종교가 이로부터 더 북쪽 이, 이 이스라엘에 확산되는 그런 이제 장본인이 됩니다. 그래서 아합 하면은 아주 그게 악명 높은 우상 숭배자였고 아합의 죽음은 이세벨과 함께 아주 비참하게 죽습니다. 이게 이제 그들의 말로인데 이때 활동하신 분이 엘리야였습니다. 엘리야가 이제 십칠 장, 십팔 장에 등장해서 활동하는 것을 우리가 읽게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어, 자, 삼십 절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기에 더 악을 행했는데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여기 플러스 더해가지고 이번에는 시돈의 사람의 왕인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이거 자기 아버지가 이렇게 중매를 맺은 거예요. 어, 아합이 그렇게 했다는 게 아니라 자기 아버지가 이렇게 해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또 아세라상을 위하여 역시 바알 종교잖아요. 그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여기셨다. 그래서 이 바알 종교가 이스라엘에 퍼지니까 하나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를 어, 어, 내리지 않고 기근으로 그들을 혼주를 냈지 않습니까? 이때 이제 엘리야가 이 활동을 하는데 노하게 했더라. 그래서 그 시대에 이제 삼십사 절에 이래 예전에 여호수아가 이렇게 여리고를 점령하고 나서 마지막 한 말이 있잖아요. 누구든지 이 여리고를 다시 재건하는 자는 어? 그 집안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고 또 성물을 세울 때는 막내 아들을 잃을 것이라고 예고했던 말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때 이 삼십사 절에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베델 사람 히엘이라는 사람이 여리고를 건축했어요. 이 건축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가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문을 쌓을 때는 막내 아들 스굽이 또 죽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해서 우리 여호수아서 육 장에 읽은 대로 그 내용이 실질적으로 이때 일어납니다. 여호수아 때하고 지금 이때가 약 한 백 년 정도 차이가 나는 때인데, 그리고부터 여리고는 감히 누가 그게 재건을 못해가지고 지금도 여리고에 가면은 여호수아 장군 때에 무너진 그대로 지금도 남아있어요. 그 후에 어디 그 성이 건설되거나 이렇게 하고 그대로 지금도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아, 무슨 내용을 우리에게 전해준 가니, 금방 불렀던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대로 정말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가 예수님 안에서 복된 길이라는 것을 우리들이 말씀드렸고, 불순종하는 자는 다 이렇게 정말 처철하게 에, 에, 쿠데타를 당하거나 학살을 당하거나 또 이 두 아들이 죽는 이런 이제 현상이 일어납니다. 우리 다음 월요일 날 우리 십칠 장을 통해서 엘리야의 사역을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북왕국이 아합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쪽에는 요사밧 왕이 이제 그 아사 왕을 대신해서 이어가는데, 그 남쪽은 비교적 순탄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법도로 나가는데 이 북쪽 왕들이 다 이렇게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열왕기상 이제 십오 장, 십육 장 통해서 이렇게 정말 북쪽 북왕국이 특별히 우상 숭배자로 또 오므리가 사마리아로 천도했지만 신앙면에서는 더 악하여 그 자기 아들을 위해서 이세벨을 또 이렇게 오게 하고, 이세벨은 그냥 온 게 아니라 시돈과 두로, 두로 지방에 있는 바알 종교를 가지고 와서 바알 종교의 선교사로 왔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에 더욱더 바알 종교를 아주 퍼뜨렸던 그런 악독한 왕으로 평가를 받는 이 오므리, 그리고 아합 왕, 여기에 대해서 우리 영적인 지도자 우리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세워서 바알 종교 척결 운동에 앞장을 서게 했고, 또 그의 후계자 엘리사를 통해서 예후 왕과 함께 또 이런 큰 혁명을 일으켰던 그런 이제 그 내용들을 계속 읽겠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저희들에게 오늘도 귀중한 교훈을 꼭 배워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여 복받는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나라가 되게 도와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오늘 또 우리 간절히 교회를 위해서 우리 또 신학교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황혜실 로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특별히 우리 황 장로님 하나님이여 건강 항상 지켜주시고 또 이 나라의 지도자로서 항상 세워주셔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제목이 다 그대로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환우 가운데 계시는 모든 분들 오늘도 이 시간에 주님의 합퇴의 역사가 일어나서 정말 모든 병마에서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의 권능과 사랑이 우리 오늘도 기도하시는 모든 줌으로 참석하신 분들, 우리 교회 또 현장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여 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